자, 주어진 2차 함수하고 이 1차 함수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한 점에서 만난다. 어쨌든 얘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고요. 얘 기울기는 모르겠지만은 한 점에서 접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이런 형태, 즉 한 점에서 만나는 이와 같은 형태를 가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라는 식하고 2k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6k가 한 점에서 만나는 판별식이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할게요. X의 제곱 플러스 a, 얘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이 되겠고요. 플러스 6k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b는 0이 됩니다. 주어진 판별식이 0이 돼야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자, 판별식 쓰겠습니다. 얘를 제곱하면 a 마이너스 2k의 제곱 마이너스 4 a는 1, c가 되겠네요. K의 제곱 플러스 6k 마이너스 b는 0. 판별식 0이 되는 거예요. A의 제곱 마이너스 4ak 플러스 4k의 제곱 마이너스 4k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4, 24k 그 다음에 플러스 4b가 0이 되는데 주어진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k값에 관계없이 이거는 무슨 말이야? K에 대한 항등식 문제예요. 자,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의 제곱은 서로 사라질 거고요. K가 있는 거하고 k가 없는 것을 정리해서 이 값이 0이 되고 이 값이 0이 된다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k가 있는 거 마이너스 4a, 자, k가 있는 거 마이너스 24, k가 있는 거 정리된 건 없앱시다. A의 제곱 플러스 4b. 네. 그래서 ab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값이 0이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4가 0. 여기 4a가 될 거고 마이너스 24, 4, 6에 24, a는 마이너스 6이 되네요. 자, 여기 36이 되죠. 그러면 30, a, 마이너스 6이니까 36 플러스 4b가 0이 되는 거니까 4b가 마이너스 36, 4, 9, 36, b는 4, 9, 마이너스 9가 돼야겠네요. <clears throat>